병원에서 누워있던 자식에게 물과 음료를 먹이고 싶었던 어머니는 빨대를 만들어냈다. 어두운 밤을 환하게 밝히고 싶었던 에디슨은 전구를 만들어냈다.
돌가이버!
물론!
<laughs> 들었죠? 평상시 돌가이버에 돌가이버. <laughs>
어떤 사람들은 딱 던져놓고 하나, 둘, 셋 하고 딱 채고 그러던데 나는 그런 게 안 돼요.
요 찌에 대해서 좀 연구 좀 한번 해가지고 좋은 거 좀 만들어 봐요, 한번.
이렇게 해도 구력이 변하면 안 될 거고, 그죠?
그렇지.
지금 언뜻 생각한 건데 가능할 것 같아요.
그렇게 유용하게 쓸 수만 있으면야 뭐 우리 낚시인들로서는 좋지, 아무래도.
깊은 데서는 찌를 길게 만들고 얕은 데서는 찌를 짧게 만들고, 이걸 한꺼번에 다 할 수 있는 찌를 만들면 그런 찌 나오면 찌장사 망할까요? 이 낚시가 좋아서 이 일을 시작했는데 하고 싶은 낚시를 못하고 있으니 아주 그냥 미치고 팔짝 뛰고시오.
아니 뭐 누가 준비를 다 해놓으셨네?
어제 전화해놨죠. <laughs> 이 미끼를 살 시간이 없으니 그러면서 낚시 간다고. 야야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대충대충 해갖고 다니면서 저 가가지고는 내가 별명이 뭐예요? 돌가이버, 돌가이버. 여기서 못 갖고 가는 건 거기서 만들고, 만들다 안 되면 와서 갖고 가고. 아, 뭘 잔뜩 둘러매고 지고 힘들어 죽겠구만. 빨리빨리 가서 지금 붕어 잡아야 되는데, 여기서 꿈을 대면 있잖아요. 이 포인트가 워낙 되게 유명한 포인트라서 자리도 안 나와. 다 뺏겨. 빨리 가서 자리 잡아놔야 돼. 자리 뺏기면 뭐 책임질게. 오늘 꽝 치면 책임질게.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 붕어가 막 안에 드글드글 할 것 같아.
야, 낚시터 좋네. 아이, 근데 요 우리 돌 사장은 어디 앉아 있는 거야, 이거? 와, 돌! 아이, 내가 왔는데도 아는 척도 안 하고 말이야. 에? 뭔 생각을 그렇게 하고 계세요?
뭔 생각은, 아, 이거 뭐 수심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게
<laughs> 아, 숱이 움푹짐푹하구나.
짧은 것이요?
아니, 근데 낚시 두 대 간신히 피던 사람이 말이야.
아, 나도 이제 고수 반열에 들어온 거 이제.
아이고, 하여튼 반가워요. 아니, 좋은 자리를 쫙 차지하고 먼저 앉은 거지, 지금?
그렇지.
예?
이 자리를 내가 5년을 욕심낸 자리요, 이게. <laughs> 남들 얘기고.
<laughs> 아니, 뭐 만드는 것만 잘하지 낚시는 꽝이야, 내가 볼 때. 나도 여기서 한번 자리 잡고 한번 해볼게.
이봐요.
해보고, 이제 둘이 우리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야. 이제 누가 많이 잡나.
선의의 경쟁은 무슨 선의의 경쟁.
근데 나 이 유리터 잘 안 오는데 오늘 왔다. 아, 이거 어떻게. 근데 자리도 다 맡아놓고 말이야. 붕어가 놀긴 노는구나. 앞에. 알았어. 예.